아, 짜증나요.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니, 있잖아요. 내가 오늘 진짜 오늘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무슨 행사 같은 거 갔다 와가지고 바로 연습 갔다가 와가지고 이제 집에 왔거든요? 그냥 택시를 탔어. 택시를 탔는데 아저씨가 진짜 돌아가는 거야.
뚱하네. 뚱해.
고마워, 로비우트. 아니, 진짜 겁나 돌아갔어요. 원래 만 사천 원이면은 가는 거리거든요, 집이? 근데 이만 오백 원이 나오는 거야. 누가 봐도 돌아가는 길이었어. 진짜 당연히 우-, 내가 가, 우리 집 가는 길은 꺾어야 되는데 안 꺾고 일로 가는 거야. 진짜 원래 평소보다 한 육천 원이나 더 나왔어요. 하, 아니, 그리고 개인 택시였는데 택시가 일단은 딱 탔어. 근데 겁나 그, 그 디엠비인가요? 디비, 그 티비 있잖아요. 그, 그, 그거, 택, 그거 티비 키 켜놓는 거. 그거를 겁나 디엠비 겁나 크게 켜놓는 거예요. 딱 택시를 탔는데 드라마를 보고 계시는겨. 근데 막 그 하필 드라마에 막 소리 지르는 장면이어서 너무 듣기 싫은 거야. 그래서 에어팟 꽂고 이렇게 눈 감고 있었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근데 글로 가대? 아, 또, 또 일로 가네. 나는 맨날 이쪽으로 가주세요라고 말 안 하면 모두가 다 글로 가요. 만만한가? 만만하게 생겼나요? 내가 좀 만만한가? 우리 엄마랑 언니한테 방금 전화했는데 둘은 탈 때마다 글로 간 적이 없대. 근데 난 탈 때마다 글로 가. 내가 이쪽으로 가주세요라고 해도 뭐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이렇게 계속 괜히 물어보고. 내가 만만한가 봐. 내가 타지 사람 같나? 아니, 나 눈 원래 안 감고 있음. 그 원래 동대구역 그 역에 갔으면 택시 쭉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런 거 탔지. 아, 근데 원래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 택시 타면 일로 가주세요라고 하는데 그 오늘따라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당연히 글로 가겠지. 원래 당연히 그 길이거든요. 근데 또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시간도 훨씬 오래 걸리고 그냥 갑자기 눈을 뜨니까 옆에 강이 있는 거야. 엥? 그래가지고 택시비가 거의 한 육천 원이나 더 나와가지고 그니까 그래가지고 완전 개인 택시였거든요. 완전 금반지 이만한 거 끼, 두 개나 끼고 금팔찌 이만한 거 껴가지고 완전 불빛은 네온사인 반짝반짝하고 그 티비는 겁나 시끄럽게 켜져 있고 정신이 겁나 없었음. 신천대로 타, 음. 난 앞산 순환도로 쪽으로 가야 되거든. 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도착할 때쯤에 또 일부러 또 아저씨한테 내가 일로 가달라고 했는데 그 택시 정거장, 우리 집 근처에 있는 택시 정거장 근처에 또 세울래 하는 거야. 아니요, 저쪽으로 좀 더 들어가 주세요 라고 했지. 내가 무슨 학, 집 안까지 들어가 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건 그거였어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아니 오늘 그 여쭤봤어. 아니 오늘 길이 좀 막혔나요? 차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아니래. 그래서 아니 맨날 이, 이 택시 타면은 만 사천 원이면은 가는 항상 가는 거리인데 오늘 이만 원이나 넘게 나왔다길래 넘, 넘게 나왔길래 차라도 막힌 줄 알았죠? 이러니까 택시비가 올랐대. 내가 뭐 택시 하루 이틀 타냐고. 그래가지고 아 네 이러고 그냥 해가지고 알죠. 막 겁나 씩씩거리면서 딱 내려가지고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엄마 안 받는 거야 또. 내가 지금 당장 이걸 빨리 울분을 토해놔야 되는데. 아 그래가지고 또 안 받대. 그래가지고 씨 끊고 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언니 하면서 언니 당연히 언니 여기서 택시 타면 당연히 일로 가는 거 아이가? 하면서 그래 하면서 글로 가잖아 하면서 어 하면서 나는 근데 한 번도 안 그러던데 왜 니는 그러는데. 그래서 그니까 하면서 난 말할 때만 안 이렇게 간다 하고 괜히 짜증나가지고 아니 알지 언니 안 그래도 지금 화나 죽겠는데 엄마 전화 안 받으면 겁나 짜증나는 거. 내가 지금 겁나 지금 화나가지고 막 이렇게 올라왔을 때 얘기해야 되는데 또 나중에 다시금 엄마 전화 오는 거 알지? 그러면서 막 얘기를 했어. 그래서 언니가 일단 다 풀어줬어. 언니 때문에 기분 좋아졌어. 언니가 막 으 그 막 막 같이 막 이렇게 해주니까 해갖고 딱 집에 와가지고 그때 방송 준비하려고 딱 앉는데 또 엄마 전화 오는 기야. 그래서 내가 씨, 엄마 엄마는 집에 있으면서 내가 전화하는 것 좀 받아라. 안 그래도 화나가지고 엄마한테 씩씩거리면서 전화했는데 엄마가 전화 안 받고 나중에 이렇게 전화 오면 <laughs> 엄마 겁나 웃으면서 니 미친 나가. 아 그래가지고 이마지 방에서 타세요. 앞으로 육 번 출구.
한번 봐야겠어. 아, 얼마나 화가 났는지. 나 오늘, 오늘 너무 피곤하고 배고프고 막 <gasps> 짜증난. 너 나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무슨 이상, 이상한 지난침 행사 같은 거 다녀왔거든요. 동대구역. 그래가지고 짜증나는데 막 소리도 시끄럽고 막 디퓨저 냄새 완전, 완전 막 빡세가지고 막 머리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그랬어요. 잠깐만, 몇 번 출구? 이 번 출구? 어디로 나가? 아, 밑으로 내려가라고? 나 원래 이 번 출구로 나가. 어? 아닌가? 어딘지 모르겠네. 아, 그래가지고 막 씩씩거리면서 했어요. 그래도 나 원래 같았으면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내리는데 그래도 오늘 한마디는 했어. 한마디는 했어요. 아, 뭐 차가 막혔어요? 아니 맨날 만 사천 원씩 나오는데 막 이만 원 넘게 나왔길래 차 막힌 줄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했어. 그래서 뭐 아무것도 아무렇지도 않으시겠지만 한마디 했어. 마태맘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화, 화가 났어요. 속상했어. 근데 그 말해도 아니 그리고 겁나 운전을 알죠? 급정거 급출발 완전 왕 급정거 급출발. 그래서 화가 났어.
그쪽 사람이 아니라 서울 사람으로 보이니 그런 걸 수도? 이 동네 잘 모르겠구나 싶은 거죠 크크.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진짜 택시 타자마자 앞산 순환도로 좀 가주세요. 야, 난 근데 그 말 안 해도 전부 다 그렇게 가는데 나만 타면은 만만한가? 진짜. 근데 나 일부러 그래서 부산에서 딱 내려서 사직야구장 가주세요 할 때나 상인역 가주세요 할 때마다 일부러 사투리 더 쓰거든요. 상인역 가주세요 이러고 사직야구장 가주세요 뭐 이렇게 계속 사투리 쓰거든. 나 외지사람 아니라는 거 알려주려고. 근데 항상 그렇대. 아, 그래가지고 너무 짜증났어요. 그랬어요. 대구 부산 다르지 않나? 에이 뭐 경상도. 오늘 뭐 했냐고요? 오늘 그 저 옛날에 독립운동 정신 기, 독립운동 정신 계승 사업에서 일했었잖아요. <laughs> 거기서 그때 그 무슨 행사 또 한다고 그 좀 와달라 해가지고 홍린이랑 같이 갔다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침 여덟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거기서 강연, 강연 또 있잖아. 또 맨 앞자리에 앉으래. <gasps> 그래가지고 딱 갔는데 일로 오래가지고 저 맨 앞자리에 앉으라는겨. 앉았어 언니랑. 이러고 있어. 강연하셔. 막 강연하시면서 갑자기 뭐 질의응답 시간을 준대.
이러면서 질의응답 시간 준다면서 날 계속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아무도 질문 안 해. 아무도 안 해. 갑자기 악수를, 맨 앞줄이니까 악수를 하는 거야. 어, <laughs> 악수. 어, 기빨. 어, 존나. 나왔어. 아, 정말. 그랬다니까. 그래가지고, 그러고 바로 또 부산 가가지고 연습하고. 아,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밥 안 먹었어요, 아직. 그래서 엽떡 남은 거 먹으려고요, 방송 끝나고. 근데 홍라 살바 살바. 음, 아침부터 일찍 오늘 잠도 좀 제대로 못 잤거든요. 늦, 제가 요즘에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카페인을 너무 잘 받아. 원래 커피를 먹어도 일찍 잤거든요? 근데 막 진짜 한 세 시 이후에 커피 먹잖아? 절대 못 자. 어제도 일부러 디카페인 먹고 엄마가 남은 거 그냥 엄마 남은 커피 몇 잔, 몇 모금 마셨는데 잠이 안 오는 거야. 왜? 한두 잔, 한두 모금은 괜찮을 줄 알았지. 그래가지고 잠도 한 세 시 반 넘어가지고 자고. 아, 그래서 이제 진짜 나 카페인, 커피를 좀 끊을까 생각 중이야. 커피를 좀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커피를 너무 많이 먹어. 체질이 바뀌었나 봐. 카페인 너무 잘 받아. 카페인 아직도 안 받. 나도 근데 저도 학교 다닐 때 시험 칠 때 그 막 레드불을 몇 캔을 먹어도 잤어요. 그래서 딱히 피곤하지도 않은데. 카페인 먹어야겠어. 카페인 주로 뭐 먹냐고요? 아메 먹지, 아메리카노. 낮잠 안 자. 낮잠도 안 잤어, 딱히. 그래가지고 힘들었어요. 시험 때 잔 게 아니고 시험 공부하면서. 그리고 있잖아요. 나 요, 나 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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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엄마가 전화해줘서 간신히 일어났어.
그러고 알람보다 삼십 분 일찍 깨나요?
제가 무슨 꿈 꿨는 줄 알아요? 집에 갑자기 도롱뇽이 천지인 거야. 집에 막 벽이랑 천장에 온 사방에 도롱뇽이 갑자기 겁나 많은 거야. 그래가지고 맹 뭐지? 했는데 딱 그 거실을 갔는데 천장에 여기 조명 있는 곳에 거북이 두 마리가 있는 거예요. 자라 두 마리가. 그래가지고 엥? 하면서 웬 자라지? 해서 이게 바닥으로 내렸어. 바닥으로 내렸는데 나한테 겁나 덤비는 거야. 겁나 두 마리가 엄마한테는 안, 한 마리는 내 가만히 있는데 한 마리가 계속 나한테 덤비는 거야. 한 마리 엄마한테는 안, 안 해.
근데 나한테 계속 덤벼. 그래서 내가 잠자리채를 계속 밀어냈어. 어, 밀어내서 저리 가! 저리 가! 했는데 계속 와. 그래서 계속 밀어냈어. 그래서 갑자기 내가 계속 밀어내니까 밀어내고 잠자리채 던졌어. 그러니까 갑자기 내 저기 뒤에 이불에 가가지고 풀썩 삐진 듯이 탁 눕대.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내가 이런 꿈 꿨어. 이렇게 태몽이래. 근데 내가 이렇게 걷어쳐서 그거 <laughs> 태몽이 아니래. 그래서 말이 되냐고. 내가 무슨 태몽을 꿔. 이러면서. 어, 고마워요. 나 떡볶이 있는데. 고마워. 그래가지고 떡볶이 시켜 먹어야 되나? 그래가지고 엄마가 네가 그걸 밀어내는 순간 태몽이 아니래. 그래서 나도 어, 내 주변에 태, 내 주변에 애를 낳을 만한 사람이 없어. 그래가지고 개꿈이래요. 근데 너무 리얼했어. 진짜. 만약에 그 거북이가 나한테 진짜 왔잖아? 그럼 내가 진짜 태몽 꺼준 거 맞을 거야 아마. 원래 태몽은 그거 하다잖아요. 그 생생하다잖아요. 엄청 생생했어. 그쵸? 안았으면 태몽인데 보내가지고 아니래요. <laughs> 내가 씨 오지마 한겨. 소망하는 것이 다가오고 있다는 뜻이야? 근데 내가 그걸 쳐냈어. 오지 말라고. 저리 가! 했어. 그래서 걔가 안 왔어. 결국 삐져가지고. 홍라 최애 피자? 음, 불고기 피자? 개꿈이었죠. 용봉탕 먹어야겠네. 싫어. 아, 그래가지고 오늘 너무 피곤했어요. 이재모 피자 먹어봤어? 아니요. 맨날 부산역에서 대구 오잖아요. 부산역에 근처에 이재모 피자 있거든요. 그거 사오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날 저녁은 피자 먹어야 돼. 이재모는 안 먹어, 못 먹어도 피자 냄새가 너무 좋아. 자기 불신이 많아서 꾸는 꿈이래요. 쫓아내서 좋은 거 아닐까요? 아유, 꿈보다 해몽이라고 다들 더 좋게 해몽시켜주네. 엽떡 매운맛 아니요? 저는 못 먹어요. 초보 맛도 못 먹어요. 옷 예쁘죠? 이거 선물 받은 옷. 저는 검은색보다 하얀색이 더 낫지 않아요? 맞죠? 검은색보다 흰색이 더, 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조명 때문에 얼굴 비쳐가지고, 얼굴 비쳐가지고 밝아 보여서 그런 건가 봐. 그거 입고 떡볶이, 아니, 나 나중에 다 씻고 화장 다 지우고 먹을 거야.
그냥 다 이뻐요. 고마워. 거북이 나온다면 돈 들어오는 꿈일 건데. 그니까 내가 밀어낸 게 문제인가? 피자보다 필라프가 맛있어? 올 시즌 롯데 우승할 것 같아요. 한 삼 등? 대만 재밌었어요. 카스라이트 한캔이랑요. 오늘 롯데 응원단 분 중 간정 뭐 갔죠? 호정이, 담비, 설아, 예빈이. 밀어내서 택시비 더 나왔네. 응, 삼 등. 롯데 삼 등. 택시기사 떼띠 해줄까요? 아니요, 뭐 액땜했다 치죠.
근데 다음 주 토요일부터 시범경기 하는데 시범경기 응원단 들어갑니까?
그, 그거는 롯데 그거를 통해 확인하세요. 근데 작년엔 들어갔어요. 그렇다고요. 피자가 좋아요? 치킨이 좋아요? 저 완전 치킨. 치어리더 처음 봐요? 저 치어리더 아닌데? 저 스트리머인데요? 아, 힘들었어, 오늘. 무슨 치킨 좋아하냐고요? 저 처갓집 양념치킨 좋아하고요. 음, 음, 그 굽네 치킨 좋아하고 고추바사삭, 그 마블링 소스. 코바 그냥 그저 그래요. 순살 뼈 중에 근데 그 처갓집 양념치킨이 순살이 맛있거든? 슈프림 당연히 슈프림이지. 근데 슈프림은 그 치킨이 순살이 다리살만 돼 있지 않아. 뻑살이 같이 있어. 유유. 그래가지고 좀 별로. 자담 치킨도 맛있어. 맵슐랭. 와, 맵슐랭 안 먹은 지 너무 어렵다. 다음 방송 때 맵슐랭 먹어야지. 민주가 준 걸로 다음 방송에 맵슐랭 먹어야지. 프라닭은? 찍먹인가요? 부먹인가요? 저 완전 단먹. 저 완전 적셔져 있는 거 좋아해요. 완전 그 소스에 절여져가지고 흐물흐물한 완전 그냥. 그래서 소스도 양념치킨 이런 거 더 좋아하고 막 간장치킨 좋아하고 막 탕수육 이런 거 좋아하고 막 돈가스도 막 이런 거 좋아해요. 새로 생긴 자담 안 먹어봤다. 근데 자담 치킨 맵슐랭 그거 순한맛 먹어야 돼. 마일드. 와, 나 한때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 안 먹은 지 일 년 넘은 것 같은데. 마일드가 있어요. 근데 안 맞는 사람들은 그거 먹으면 바로 배탈 난다 하더라고.
저 국장이요? 아, 저 주식, 저 말 걸지 마세요. 하하. 크크크는 안 먹어봤어. 우리 엄마, 엄마 개웃긴 거. 엄마가 주식, 내가 봤을 때 엄마가 지금 주식으로 돈을 벌어가지고 내가 지금 이 꼬라진 거야. 엄마, 엄마가 하면 안 되는데. 아, 엄마가 맨날 그렇게 하면은 내가 안 된다니까. 아, 엄마가 언니 계좌로 하여튼, 하여튼 삼만 팔천 원에 산 주식이 있어요. 근데 그게 팔천 원까지 떨어졌었거든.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는 하지 마라 그런 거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그게 한 몇만 원이 올라간 거야. 그게 한 십 년 전에 넣은 건데, 그래가지고 엄마가 지금 거의 한 백만 원 넘게 번 거야. 그래가지고 엄마가 또 그렇게 버니까 내가 나락이고, 내가 벌면 엄마가 나락이고, 우리는 약간 항상 반비례예요. 십 년 만에 오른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그래 그 십 년이면은 그 가치도 많이 달라졌을 텐데. 근데 그쵸. 그때 백만 원과 지금의 백만 원은 좀 그게 다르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없는 돈, 그래서 엄마가 그걸로 돈 벌면은 싱가포르 가준대. <laughs> 싱가포르 놀러 가재. 저 이제 저는 그런 주식 투자 안 합니다. 저는 그냥 진짜 적금식 그렇게만 합니다. 제가 지금 테슬라 엔비디아 때문에 지금 제가 머리에서 샀다 했지 않습니까? 레인보우 머시기 뺐다고 뺐다고. 그건 그냥 초심자의 행운이었던 걸로. 맞아! 나 핫치즈 싸이 순살치킨 그거 먹을래 했어. 방송, 다음 방송 때. 왜 실력 먹을까? 그거 먹을까? 엔비디아 많이 올랐잖아요. 진짜? 그 당시에? 그럴 리가 없어. 내가 아까 기차에서 봤거든. 내가 얘기했잖아. 난 여기서 샀다니까. 에이씨, 안 봐! 난 여기서 샀다니까. 큐알코드 이거 룰렛이요. 울산 내려갑니다. 오. 왜 와 테슬라에서 잘 먹고 나왔는데 잘했다. 난 여기서 샀다고. 오늘은 몇 시까지 하죠? 저 열 시까지만 할래요. 나 너무 잠 그래서 근데 솔직히 진짜 아 키지 말까도 생각했는데 택시 때문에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켜야 된다. 이거는 켜가지고 일단 얘기를 좀 입을 털어야 된다. 내일 누구누구 와요? 나경이, 홍라, 가연이, 채원이, 서윤이, 윤서, 나현이, 수연이.
어제 사직 갔다 왔는데 자이언티 십삼 곡을 없어졌어. 진짜? 아 맞아, 없어졌어. 나 오늘 갔다 왔어. 오늘 다 지금 일본에 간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new face들이 많으니까 다들 그 티켓팅 예매 이런 거 시즌권 실패하신 분들 롯데로 넘어오세요. 방송 안 켰을 때 입 털 데 없어 심심한 적 개 많아요. <laughs> 나 은근 많다? 나 약간 방송이 체질인가 봐. 뭔가 입을 막 말을 하니까 재밌어. 롯데도 없어? 아 그래? 아 롯데도 없어? 롯데도 없다 하면 내가 할 말이 없군. 어쩔 수. 음, 저 처음 갔을 때 앉은 자리에 앉아요. 언제? 농구에서? 홍라님은 루나로그 언제예요? 저는 이미 다 찍어놔가지고 편집이 다 되는 대로 올라오지 않을까요? 왜냐면 효정이가 그 대만에서 한 거를 찍었으니까 그게 시간 순서상 그게 먼저긴 해. 아 근데 진짜 다리가 너무 아파. 오늘 너무 열심히 연, 연습했어. 진짜. 나경이는 진짜 아직 연습실인가? 겁나 오래 있어요. 걔 진짜. 하, 진짜 대단하다. 나경이 할 일이 너무 많아. 걔는 할 게 너무 많아. 롯데, 삼성 제외하고 가장 응원가 좋은 것 같은 팀? 음... 롯데, 삼성 빼고 응원가 좋은 팀? 엔씨... 엘지? 엔씨? 에스에스지? 한 개씩 있어가지고 다. 다 한 개씩 있어. 케이티도 그렇고. 딱 한 개씩 마음에 드는 게 있어. 동출이신가? 그게 뭔 말이야? 엔씨는 Come on, come on, 마저 스트리트야 그거랑 옷건이동 그거랑 에스에스에스에스에스에스에스리라 그거고, 음, 엘지는 무적 엘지의 우수 틴틴 그거랑 케이티는 아따 안타 어 그거 아니다. 그건 키움이다. 안타를 날려줘요 그거 다이노스구나. 엔씨네. 그럼 엔씨요. 엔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빼고 그 삼성 롯데 빼고 롯데가 제일 좋고 그 다음 엔씨 그 다음 삼성. 갱상도 아닙니까?
사직에 몇 시 가야 사인 받을 수 있음. 경기, 경기 때는 세 시간 전에 제가 출근을 하잖아요. 그래서 세 시간 반 전에 오시면 됩니다. 제가 세 시간 반 전에 웬만하면 가요. 삼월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삼월 일정은 일단은 겨울 거는 이 일에 모비스고 사 일에 케이비 원정, 육 일에 케이비, 팔 일에 혹시 가면 케이비, 십일 일 모비스, 십육 일 모비스, 십팔 일 모비스, 십구 일 모비스. 야구는 아직 비밀입니다. 아직 안 돼. 아직, 아직 모르겠어. 얘기해도 되는지. 원정 오셔도 사인해주나요? 시간 되면 팔 일에 이제 그게 되면 이제 그 스코어 나는 거 보고 이십팔 일 가죠. 이십팔 일은 무조건 다 갑니다. 저희 멤버 다 가요. 광주 원정 언제 올 건데? 나 작년에 광주 원정 한 번도 안 가지 않았어요? 헉, 저 새끼 뭐야? 저 미친 새끼. 너는 바로 차단이다. 근데 차, 채팅 참, 채팅 참여 제한이 최대한이야? 이거 말고 막 차단 이런 건 없어요? 블랙 이런 건 없어요? 차단 어떻게 해? 차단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여기 활동 제한은 있는데 차단은 없는데? 이름, 이름 누르면 사용자 차단 안 떠. 안 떠요. 그냥 활동 제한, 메시지 상단 고정, 임시 제한, 활동 제한, 메시지 신고, 메시지 삭제 이거밖에 없는데? 활동 제한이 차단인가? 오늘 방송 열 시요. 어, 나 갈래. 나 너무 피곤해. 홍라 또 이거 상, 상품 정리하는데 삼십 분 걸려. 요아정 최애 조합은 저는 시리얼류 겁나 추가하고요. 초코링 추가하고 초코쉘 해야 되고 벌집 꿀 꼭 있어야 돼요.
배고파. 나 빨리 정리하고 씻고 엽떡 남은 거 먹을래요. 엽떡 먹, 먹 사진 찍어서 보여줄게. 알죠? 오늘 늦게 켜가지고 짧게 해서 미안하고 다음 방송 때 봐요. 다음 방송 언제 킬 거냐면 시간이 없어요. 진짜 겁나 쭉 있어요. 쉬지 않고. 쉬는 날은 연습 있거나 다른 일정이 있어요. 일 일에 킬게요. 일 일에는 된다. 그리고 님들 대단한 거, 홍라 면허 등록했어요. 면허 학원 등록했어요. 칠십이만 원 주고 학원 등록했어요. 아니 충분히 수업 들을 때 돈 내서 해도 되는데 내가 이러면 또 미룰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해버렸어, 등록을. 한 번에 합격할 거야? 응. 근데 일단은 내가 언제 시험 치는지 말 안 해줄 거야. 왜냐면 떨어져도 바로 붙었다고 뻥칠 거거든. 하여튼 그렇다고요. 뭐 하여튼 한 번에 부, 붙었다고 뻥칠 거니까 그렇게 믿어주세요. 혹시나 또 한 번에 붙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요, 이종이요. 필기에서 아니. 하여튼 갈게요, 여러분들. 오늘 봐주셔서 고맙고 홍라 한 번에 <laughs> 시험 붙... 아직 근데 한참 남았긴 한데 하기를 기원해주세요. 고마워요. 짧은 시간에 잠깐이라도 보러 와줘서. 안녕. 잘 자.